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2대 현역가왕 슈퍼스타 가수 박서진이 트롯 챔피언에서 꿀팁으로 명예의 전당에 오르기 위해 치열한 경쟁에 뛰어듭니다. 오는 13일 목요일 오후 8시에 진행되는 MBC 안트롯 챔피언. 이번 생방송에서는 박서진의 꿀팁이 챔피언 자리를 노리면서 손태진의 널 부르리와 마이진의 몽당연필이 도전자로 올라 더욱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박서진은 지난 현역가왕 2에서 뜨거운 인기를 끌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만큼 이번 명예의 전당 도전에서도 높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꿀팁은 강렬한 멜로디와 박서진 특유의 매력적인 보이스가 어우러져 귀염 뽀짝 상큼 발랄한 매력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트롯 챔피언에서는 봄 시즌에 맞춘 다양한 신곡 무대가 준비되어 있다고도 합니다. 트로트의 전설 남진은 데뷔 60주년을 기념하며 신곡 내 사랑 시를 최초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트롯계의 다크호스 마이진은 애잔한 가사가 포인트인 빠른 리듬의 댄스곡으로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최근 전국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친 마이진의 신곡 무대는 팬들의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빈예서 강예슬, 염유리, 박성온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출연해 화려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자주 찾아뵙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앞으로는 박서진 가수의 모든 정보를 정확하게 거짓없이 전달드리기로 약속드립니다. 오늘 밤 현역가왕 이 갈라쇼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7시 박서진 가수의 서울 단독 콘서트 티켓이 인터파크 티켓과 티켓링크에서 동시에 오픈합니다. 꼭 티켓팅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